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강한 특허를 만드는 이동기 변리사입니다. 여러분, 특허청 키프리스 검색 중요한 걸 알면서도 상당히 어려우시죠? 제가 앞서 몇 편의 영상을 통해 가지고 키프리스 검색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특유의 어떤 키워드 위주로 된 검색 로직 때문에 여전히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우연한 기회에 여러분들이, 초보자이신 여러분들이 무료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검색 툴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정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오늘 이 툴은 제가 10원 한 푼 받지 않고서 순전하게 여러분 초보자분들이 이용하시기 좋겠다 싶어서 자발적으로 소개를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 어떠한 영리 없이 순수한 선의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것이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키프리스 화면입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특허 검색을 할 때는 특허청 키프리스를 활용을 하는데, 여기서는 일반 검색이 있고 스마트 검색이 있어요. 그런데 일반 검색을 했을 때는 너무나 좀 무대뽀로 많은 어떤 연관 없는 선행기술들이 나오기 때문에 좀 활용을 하지 않고, 보통은 이렇게 스마트 검색을 저는 추천을 하는데, 스마트 검색을 보시면 키워드 위주로 검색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명세서에 사용된, 포함된 키워드가 어떤 게 어떤 게 있는지 정확하게 꼭 집어가지고 검색을 하도록 하다 보니까 실제 명세서에 어떤 용어가 사용되었는지 감을 잡기 어려운 여러분들 같은 초보자분들은 아무래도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근데 키프리스에서는 뭐 이걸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뭐 좀 어떤 개량하려는 그런 시도는 있는 것 같은데 아주 뭐 좋은 성과를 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민간에서 이런 인공지능 AI를 통해 가지고 머신러닝 또는 딥러닝을 통해서 사용자가 작성한, 입력한 문장을 연관 확장해 가지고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그런 툴입니다. 자, 이곳입니다. 브루넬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도메인은 brunel.ai. 제가 여기 담당자분하고 통화를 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을 물어봤는데, 확인을 했는데, 브루넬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서 지어진, 명명된 것인지는 제가 미처 못 물어봤네요. brunel.ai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이 초기 화면이고요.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웹캠 밑에 보시면은 브루넬 시작하기라고 있죠. 이 초기 화면에서 브루넬 시작하기를 들어가면 여러분 같으면은 지금 이런 회원가입 페이지로 갈 겁니다. 회원가입인데 회원가입은 상당히 쉽습니다. 이메일하고 비밀번호만 있으면 본인 인증 통해 가지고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회원가입이 되고요. 위에 보시면 이용요금이라는 그 정보가 있는데 확인한 결과 현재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개인분들에게는 요금을 부과할 그런 계획이 없다고 하니까 특허 검색을 좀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회원가입을 통해 가지고 이 사이트에서 특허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회원가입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회원가입을 해가지고 로그인을 하면 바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아까 처음 초기 화면에서 브루넬 시작하기를 클릭을 하면 저같이 회원가입이 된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검색을 할 수 있는 페이지로 들어오고요. 여기서 뭐 좀 옵션 같은 부분은 숨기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입력을 할 수 있는 필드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키워드를 넣을 것 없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그냥 문장으로 나는 내 아이디어는 어떤 목적으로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입력하면 문장에서 주요한 키워드를 자동으로 추출을 해서 그 문장과 연관된 선행기술에서 사용되는 그런 다른 내 문장에서 중요한 특징이 되는 단어들을 추출해서 그 단어와 연관된 다른 선행기술까지 검색을 해서 보여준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제가 앞서서 뭐 좋아하는 볼펜에 가서 해볼까요? 이 아이디어는 여러분들의 어떤 수준으로 제가 작성해 보겠습니다. 볼펜에 관한 것으로 케이스 안에 볼펜심이 들어있고 앞쪽에는 뚜껑이 있으며 뒤쪽에는 뒷뚜껑으로 마감되어 잉크가 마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놓고 브루넬에게 물어보기 클릭을 하면 나름대로 저 작성된 문장 안에 있는 주요된 키워드, 케이스, 볼펜심, 뚜껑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다른 특허 문헌에서는 그 연관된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더라 하며 좀 유사한 특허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주는 거는 중요도 순으로, 유사도 순으로 보여주다 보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쉽게 어떤 선행기술이 있구나라는 식으로 이제 선행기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키워드를 몰라가지고 검색을 했더니 10,000건, 20,000건이 무의미하게 키프리스에서 나오더라. 이런 경우는 10,000건, 20,000건을 다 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 사이트에서 이렇게 문장을 쉽게 넣어서 연관된 선행기술들이 중요도, 유사도 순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큰 어떤 선행기술 확인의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 아이디어가 비슷한 게 있는가를 어느 정도 트렌드를 확인하고 정말로 동일한 선행기술이 있는가를 정밀하게 99%까지 확인하는 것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툴을, 인공지능 검색 툴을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실제 저 같은 특허 전문가들은 다른 특허에서는 이와 유사한 기술들이 어떤 키워드를 사용할 건지 머릿속에 어느 정도 경험으로 예상을 해서 키워드를 떠올립니다. 볼펜이면 볼펜 외에도 필기구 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연필 또는 만년필 등으로 확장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떠오르기 때문에, 그리고 특징이 되는 키워드 위주로 키워드를 떠올려서 asterisk와 더하기 이런 조합을 통해 가지고 정말 내가 필요한 선행기술이 100건이다 하면은 약 150건 정도를 추려서 150건 중에 100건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누락되는 부분을 상당히 적게 하면서도 효율적으로 빨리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키프리스에서 이렇게 좋게 검색하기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10,000건을 통해 가지고 100건을 확인하는 것보다 이렇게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약 1000건을 보여주면 그 중에서 100건을 확인하는 게 오히려 쉽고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요 브루넬 담당자분에게 말씀드린 것도 아무래도 특허 전문가들이 이 검색 사이트를 활용하는 것은 효율적인 면에서 조금 오히려 기존에 하던 것보다 특히 저같이 숙련된 전문가에게는 조금 더 오히려 덜 효율적인 특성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일반인분들에게 좀 더 많이 알려서 예정을 받는 게 좋겠다라고 조언을 했었습니다. 여하간 여러분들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브루넬이라는 사이트, 이외에도 다른 사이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발견하면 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사이트에서, 이 툴에서 10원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여러분 같은 초보자가 활용하기 좋은 그런 툴이라 생각돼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이고요. 한 번씩들 방문하셔가지고 회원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간단하게 문장으로 넣어서 검색해보세요. 키프리스보다는 확실히 편하게 선행기술들을 더 잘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또 좋은 어떤 정보 사이트, 툴 발견되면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러분들 특허 검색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